오늘의 리뷰는 SD 월드 히어로즈의 오공 임펄스 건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출시가 됐고요. 금액은 엔가로 육백 엔. 에스디의 신작이죠. 아, 이번에 이제 SD 건담 월드 히어로즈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개가 시작이 됐더라고요. 어, 쭉 한번 봤는데 일단은 생각보다 네, 그 뒷내용이 조금 약간 뻔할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 궁금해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이번 것도 전에 창걸전이랑 똑같이 일단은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반다이 합의센터 퀄리티 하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전에 이제 창걸전 시리즈도 몇 개 리뷰를 해봤지만 이번 것도 일단 분할이나 이런 건 좀 기대가 되네요. 예. 그리고 오공 같은 경우는 일단은 거대 원숭이 모드가 있어서 이번에 클리어 파츠로 사이즈가 커지진 않지만 기본적인 건 조금 재현을 해줬더라고요. 그러면은, 어, 내용물이야 뭐 이제 옵션 클리어 이런 거 말고는 뭐 심플한 것 같으니까 이전이랑 크게 막 관절이 엄청 달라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만들고 그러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믹 들어가 있네? 오, 의외. 자, 이렇게 오공 임펄스 건담 완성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이번에도 클리어 파츠로 이펙트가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유비 같은 거 보면은 그냥 본체에 클리어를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 이번에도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옵션으로 오히려 클리어가 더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딱 봐도 이 가운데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여의봉 같죠? 이 가운데 클리어 파츠와 좌우로 금장의 장식을 사용을 하는 그런 무장이고, 여의봉에, 그리고 그 외에 클리어 파츠로 이펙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거는 오공 실루엣이라 그래서 이게 보니까 나중에 저팔계랑 사오정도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오공 자체가 이 이펙트를 이용을 해서 오공 실루엣, 저팔계 실루엣, 사오정 실루엣을 몸에 두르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오공 실루엣 말고 사오정과 저팔계가 들어간 그런 디엑스 세트가 또 오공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거 관련 이펙트가 이렇게, 어, 들어가 있는 형태고, 그리고 본체. 일단 완성한 소감은 육백 엔 치고는 볼륨감은 꽤 좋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본체 살펴보죠. 오공 임펄스. 일단 금색 스티커, 어깨 쪽이랑 가슴은 다 금색 스티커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마 부분에도 좌우로는 또 스티커, 스커트도 앞부분에 흰색과 파란색, 금색은 스티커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오공이라는 이름답게 꼬리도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로 재현되어 있는 꼬리, 이런 식으로 회전시켜서 약간 이렇게 휘어있는, 휘두르는 그런 느낌도 좀 재현을 해줄 수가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그리고 전작인 유비 유니콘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슬림해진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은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번 애니메이션에도 유비랑 관우 장비 다 그대로 등장하던데 과연 어떤 또 활약을 보여줄지 어떤 스토리로 이어갈지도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 조립하면서 인상 깊었던 거는 머리입니다. 머리. 일단 수염 부분에 파츠가 다 분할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 살짝살짝이지만 겉에 이렇게 또 클리어 파츠가 드러나는 형태라든가, 어, 스티커를 사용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블레이드 안테나랑 이런 데 좀 쓰긴 하지만 이질감은 좀 적은 편이었어요. 다만 이 스티커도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거다 보니까 이게 잘못 붙이고 나면은 이게 떼기가 힘들어요. 수정이 힘든 스티커입니다. 이거 굉장히 좀 불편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스티커 붙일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디테일 같은 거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어, 보기보다 디테일도 좋았어요. 패널 라인이 꽤 많습니다. 예, 먹선 넣는 재미도 좀 있었고, 이번에는 몸통 쪽은, 어, 유니콘 때 마냥 좀 클리어 파츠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가슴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그리고 임펄스 건담이기는 한데 머리 디자인이나 이런 데서 임펄스 건담이 좀 보이긴 합니다만 어깨라든가 이 가슴에서는 크게 막 이렇게 부각이 되는 느낌은 아니에요. 예, 임펄스 건담인가? 같은 느낌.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거는 팔, 어깨 바깥쪽이랑 팔꿈치 바깥쪽으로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다는 겁니다. 아, 전에는, 어, 유비 유니콘 때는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겉에 드러난 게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좀 드러나게끔 해놨더라고요. 발목 쪽에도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또 있어요. 기본적으로 등에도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고 꼬리를 위해서 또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들어가 있는 형태도 있고 좀 재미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그리고 하체 부분 약간 도복 이 끈 같은 느낌의 디테일, 요것도 가동하는 형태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참 보기 좋았고, 그리고 이런 사이드 스커트, 전이랑은 좀 다르게 전에는 스커트가 굉장히 큰 편이었잖아요. 일반적으로 창궐전 때는 대부분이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어, 앵클 가드, 이 발목 쪽의 가드 부분이 좀 크게 올라옵니다. 볼관절도 달려있고 뭐 독특한 형태를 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 자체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어요. 예, 디테일이나 이런 게 크게 많이 보이는 편은 아니지만, 네, 뭐 화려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머리가 분할이 더 됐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원래는 이 얼굴 주변으로 볼 라인이 빨간색과 금색이 또 섞여 있거든요. 근데 프라모델은 그게 재현이 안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여기까지는 좀 힘들었으려나? 그리고 여의봉 같은 경우는 예, 클리어 파츠 같은 걸 빼서 이 꼬리를 이런 식으로 더 추가를 해서 사용도 할 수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좀 휘어있는 형태라든가 이런 걸 재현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여의봉과 꼬리의 조인트 사이즈가 똑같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재조합하는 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꼬리 끝에 장식을 떼와서 끼워준다던가, 어, 안쪽에 있었던 부분을 이걸 교체를 하는 것도 방법이지 싶어요.
자, 이런 식으로 길이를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실제 애니메이션도 꼬리가 약간 늘어나서 여의봉처럼 늘어나서 무기처럼 활용을 하는 걸 보여주던데, 이게 여러 개 있으면 이 중간 금색 조인트가 더 늘어나니까 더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여의봉 자체는 이런 식으로 가볍게 손에 쥐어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오공 실루엣입니다. 오공 실루엣. 이 클리어 파츠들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주는 거죠. 얼굴 옆에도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다가 클리어 파츠들을 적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리 옆에도 이런 식으로 자, 간단하게 이펙트 활용을 한 다음에 이마에다가 이 오공 실루엣의 머리 부분을 끼워주는 거죠. 짜잔. 자, 오공 실루엣 완성! 빠밤! 일단 다리 옆에 칼날처럼 올라온 것 자체를 애니메이션에서 보니까 실제 무기로도 사용을 하더라고요. 칼날처럼 다리를 휘두르면서 공격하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머리 옆으로 약간 손처럼 생긴 게 또 이렇게 불꽃처럼 이렇게 뿜어져 올라오는 형상이어서 이것도 좀 볼만했습니다. 자, 여기에 무장까지 활용을 하니까 뭐 포즈도 어느 정도 잡히고 좀 볼만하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강원 형태, 그러니까 거대 원숭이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한자로는 강인할 강자에 원숭이 원자를 활용을 하더라고요. 강원. 자, 일단 몸에 달려있는 모든 클리어 파츠를 뺍니다. 꼬리 제외. 나머지를 다시 싹 뺍니다. 머리에 달려있던 거랑 다리도 아예 이 발 부분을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 아예 발바닥에서 자, 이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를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은 약간 원숭이 발처럼 생긴 게 나와요. 여기 엄지발가락 같은 거 있고 독특하죠? 그리고 스커트에 달려있는 클리어 파츠도 떼어냅니다. 살살. 자, 이렇게 발 부분도 완전히 분해를 해준 뒤에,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얼굴에 사용했던 손을 끼워줍니다. 약간 엄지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가동도 되거든요. 살짝 가동을 시켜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아까 있었던 앵클 가드를 가지고 와서 그 위에다가 끼우는 거죠. 네, 그런 다음 안쪽을 보면 손잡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가져온 다음에 여기 손에 있다가 쥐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스커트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가지고 와서 다시 끼워주고요. 그리고 양쪽 어깨에다가 아까 칼날 파츠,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숭이의 머리를 이제 머리를 감싸는 형태로, 얼굴을 아예 감싸는 형태로 끼워주면은 완성입니다.
고엔 폼 완성! 어, 상당히 박력 있습니다. 약간 발이 없어지면서 좀 하체가 좀 빈약해 보이기는 하는데 원숭이처럼 상체가 거대해지는, 그 상체가 굉장히 세 보이는 그런 느낌은 보기 좋네요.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 일 화부터 등장을 했었던 그 거대 원숭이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중에 사오정 실루엣은 하체가 이렇게 커지던데 스피드 강화 그쪽인 것 같던데 괜히 기대가 되네요. 나중에 또 어떻게 결합이 됐을 때 얼마나 좀 박력 있게 변할지, 예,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에스디 신작이죠. 에스디 월드 히어로즈 오공 임펄스 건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같이 나온 게 이제 노부나가 건담 에피온이라든가 이제 뭐 서전트 베르데버스터 건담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좀 서전트 베르데버스터는 좀 기대가 되던데, 예, 작품 보니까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옵션들도 좀, 네, 나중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가볼게요. 재료교였어요. 빠빠시!